지금부터 자이로 쓰리디의 다양한 기능을 이용해서 사 층 규모의 근린생활시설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층 상업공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이로 쓰리디를 실행을 합니다. 사각벽을 선택하고 벽 두께와 벽 높이를 입력합니다. 그 다음에 크기를 지정해서 벽체와 계단실을 완성합니다. 만들어진 벽체에 바닥과 천정 툴을 이용해서 클릭만 하시면 바닥과 천정이 완성이 됩니다. 이번에는 계단 툴을 이용하셔서 굴절 계단을 그려줍니다. 재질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에 드는 재질을 선택하고 마우스로 클릭만 하시면 재질이 들어갑니다. 벽 영역을 이용하시면 한 번에 재질을 넣을 수도 있습니다. 계단실과 출입구 부분에 마음에 드는 강화도어를 선택하고 사이즈 조절한 후 클릭하시면 강화도어가 설치가 됩니다. 몰딩 툴을 이용해서 걸레받이와 상부 몰딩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폭과 설치 높이를 결정하고 원하는 위치에 클릭만 하시면 몰딩이 들어갑니다. 만들어진 몰딩에는 재질을 변경하실 수도 있습니다. 만들어진 천정에 텍스 재질을 넣겠습니다. 하위 선택을 이용해 텍스의 실제 크기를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심볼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아트 월을 선택하고 사이즈 조절 후 벽면에 클릭, 카운터를 선택하시고 원하는 위치에 클릭, 위치를 이동합니다. 이번에는 벽면에는 옷장을 선택해서 클릭 클릭하시면 옷장 설치가 완료가 됩니다. 평면으로 전환하신 다음에 마네킹을 설치하시고 복사합니다. 다음 행거 배치를 하시면 심볼 배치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원하는 재질을 이렇게 클릭 클릭하셔서 변경하실 수도 있습니다. 간판을 만들겠습니다. 텍스트 명령을 이용하셔서 폰트와 사이즈, 두께를 결정해 준 다음 클릭하시면 채널 부분이 완성이 됩니다. 채널에 적당한 재질을 넣어줍니다. 그래서 채널 간판을 만들었습니다. 이번에는 파나플렉스 형태의 간판을 만들겠습니다. 심볼을 이용하셔서 간판을 만드신 후 외부 이미지를 끌어다 놓으시면 완성이 됩니다. 이 층, 사 층 주거 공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을 만들기 위해서 층을 추가를 합니다. 사각벽을 선택하시고 벽 두께와 벽 높이, 크기를 지정해서 계단실과 발코니, 그 다음에 벽체를 그려줍니다. 다음에 화면 전환하셔서 발코니를 지우시고 다시 폭과 높이를 결정하신 다음에 발코니를 그려줍니다. 발코니를 다 그리신 다음에 이번에 다시 평면도로 전환하시고 폭과 높이를 결정하고 화장실을 그립니다. 그 다음에 바닥과 천정을 만들어줍니다. 재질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에 드는 재질을 선택해서 클릭 클릭하시면 재질이 들어갑니다. 외부 몰딩을 선택한 후 클릭하여 외부 몰딩을 만들었습니다. 이 층만 남기고 각 실별로 재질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바닥을 선택해서 바닥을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화장실 부분에 타일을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각 부분 벽지를 넣었습니다. 외부 이미지를 drag and drop을 이용해서 원하는 부분에 넣어주시고 하위 선택을 이용해서 원하는 사이즈로 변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이미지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창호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 부분에 들어갈 창호를 선택하고 사이즈 조절하신 후 클릭해서 넣어줍니다. 문을 배치하신 다음에는 위치 이동이나 크기 변경, 모양을 변경하실 수도 있습니다. 외부 이미지를 이용하셔서 다양한 형태를 넣어줄 수도 있습니다. 화장실 문을 각각 배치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거실창을 중앙 배치를 이용해서 쉽게 클릭해서 거실창 배치를 완료했습니다. 걸레받이와 상부 몰딩을 넣겠습니다. 폭과 설치 높이를 결정하고 원하는 위치에 클릭하시면 몰딩이 들어갑니다. 일면을 선택하시면 한쪽 면만 몰딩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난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난간을 선택하신 후 원하는 부분에 클릭 클릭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면 난간이 만들어집니다. 색상을 변경을 했습니다. 심볼을 넣겠습니다. 거실에 이미지 월을 넣고 화살표를 클릭하면 크기가 조절됩니다. 주방 세트도 넣어줍니다. 화장실 부분에 변기와 세면기를 넣어줍니다. 변기와 세면기의 크기와 위치를 이동하실 수도 있습니다. 맞은편에도 변기를 배치를 합니다. 그래서 이 층 부분이 완성이 됐습니다. 층 복사를 이용하셔서 삼 층과 사 층을 만들어 줍니다.
지붕을 만들기 위해 지붕층을 만들어 줍니다. 지붕층을 선택하신 다음에 사각벽을 이용해 벽체를 그리신 다음에 지붕층만 남기고 재질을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벽 간격을 이용해서 지붕 평면을 그려주십니다. 하위 선택을 이용해 용마루의 위치를 변경해주고 지붕을 선택하고 두께와 벽 생성을 누르면 지붕이 완성됩니다. 계단실의 고정창을 선택하고 클릭 클릭해서 넣어주면 건물이 완성되었습니다. 렌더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치수를 입력합니다. 가로, 세로, 높이 부분에 원하는 위치를 클릭 클릭하시면 치수가 나옵니다. 치수를 수정하실 수도 있고 치수를 on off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미지 저장 버튼을 눌러주시면 원하는 장면의 이미지를 쉽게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렌더링을 하기 위해서는 바닥을 먼저 만들고 렌더 버튼을 눌러주신 다음에 품질과 크기를 설정하신 후 렌더 버튼을 눌러주시면 렌더링이 시작됩니다. 약간의 시간이 소요되면서 렌더링된 이미지가 화면에 나옵니다. 렌더링된 이미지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시면 렌더링이 완료가 되겠습니다. 내부 탐색과 외부 탐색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경 설정을 하겠습니다. 하늘 배경을 설정하시고 내부 탐색을 선택합니다. 가고 싶은 방향으로 경로를 클릭하면 경로가 생성이 됩니다. 재생 버튼을 누르시면 설정된 경로대로 화면이 움직입니다. 이번에는 평면으로 전환하신 다음에 외부 탐색을 선택합니다. 선택하고 드래그하면 경로가 생성됩니다. 높이와 속도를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캐드 평면도 생성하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옵션에서 캐드의 종류를 선택하신 다음에 파일에서 캐드 평면도 생성 버튼을 눌러주시면 캐드와 연동되고 원하는 축척을 입력하시면 도면이 이렇게 자동으로 생성이 됩니다. 캐드 도면을 자이로 쓰리디로 내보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캐드를 실행하십니다. 그 다음에 원하는 파일을 오픈하시고요. 중심선 복사하기로 중심선을 복사한 후 선을 정리하십니다. 또는 처음부터 레이아웃을 그리고 작업을 하셔도 됩니다.
벽 두께와 벽 높이를 지정합니다. 필요에 따라서는 고도와 기둥, 지붕도 설정하십니다. 하나씩 지정하실 수도 있고 한 번에 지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원하는 값을 모두 입력하신 다음에는 마지막으로 층 설정을 하십니다. 층 설정을 하신 다음에 자이로 쓰리디 내보내기 하시면 이렇게 쓰리디 매스가 만들어집니다. 만들어진 대상에 창호를 입력하고 마감재를 선택해서 클릭하시면 빠른 시간 안에 건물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